오늘부터 확률 들어갑니다. 확률. 확률 뭐 해봤자 그냥 정의만 알면 되는데, 확률, 자, 너희가 벌써 알아. 느낌적으로 알아. 봐.
저 모르는데요.
봐. 느낌적으로 아는지 아는지 봐. 모르는지 봐. 자, 동전을 한 개 던졌어요. 그랬을 때 뒷면이 나올 확률 이렇게 물었다. 얼마게?
2분의 1.
그렇지. 2분의 1이지. 2분의 1. 퍼센트로 얘기하면 50%. 뭐냐? 왜냐면 동전 한 개 던지면은 나올 수 있는 경우가 뭐뭐 있어? 앞 또는 뒤 있잖아.
네.
동전 한 개 던졌을 때 앞 또는 뒤 두 가지 중에 뒷면이 나오는 거는 한 가지지. 끝. 오케이? 그래서 이게 뭐냐면 모든 경우의 수 분의 내가 알고 싶은 해당 경우 수, 이게 확률이란 말이야. 그래서 보통 확률은 P라고 적고, P 확률 앞글자 영어로 뭐게? 확률 퍼센트 말고
퍼센트.
퍼센테이지.
probability 뭐 이런 거 아니?
그 뭔데요?
아니, 모르면 됐고요.
아, 근데 그게 뜻이 뭔데요?
자, 그래서 P라고 쓰고, 보통 확률을 P라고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정의를 어떻게 했냐 이거야.
네.
정의를 어떻게 했냐면은, 자, 모든 경우의 수분에, 뭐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건 아닌데 하여튼 간에 모든 경우의 수분에 해당 사건의 경우의 수다. 이렇게 중학생까지는 정의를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완벽한 정의는 아니야. 하지만 뭐 중학교 때까지는 이렇게 얘기해도 된다. 모든 경우의 수분에 해당 사건의 경우의 수로 정의했다 이거야. 됐니?
네.
그래서 쉬워. 자, 지난 시간에 거 살짝 해볼게. 뭐 이런 거야. 뭐 5명이 일렬로 설 때, 오케이? 몇 건이 나왔어? 그러면은 모든 경우의 수가 뭐겠니?
네?
5명이 일렬로 설 때 모든 경우의 수.
5, 4,
그치? 5, 4, 3, 2, 1 이거겠지? 설 때 뭐 A, B, C, D, E 있었다 치면은 A와 B가 이웃할 확률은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두 명이 A, B가 이웃할 확률 어떻게 봅니까? A, B가 이웃한 경우 A, B 이렇게 묶어가지고 뭐 C, D, E 있다 치면 1, 2, 3, 4 4, 3, 2, 1 하지.
48.
그 다음에 여기 뭐 곱해? 그치? 여기 곱하기 2, 1 하는 거지. 이렇게 하시면 된단 말이야.
아, 어려워.
요게 모든 경우의 수분에 해당 경우의 수 하는 거 아니야. 쉬운 걸로 내줄게. 자, 주사위 한 개를 던질 때 주사위 한 개를 던져 홀수가 나올 확률 하래. 주사위 한 개 던지면 경우의 수 몇 개 나옵니까?
2분의 1. 어?
주사위 한 개 던졌을 때 경우의 수 그렇지. 1, 2, 3, 4, 5, 6, 6개. 6분의 하면 돼. 분모에 뭐가 들어가? 전체 경우의 수. 분의 홀수 몇 개 나와? 3개. 뿅 끝. 이렇게 한다고. 쉽지? 전체 경우의 수 분의 해당 경우의 수.
어려워요.
확률의 성질 해가지고 <clears throat> 방금 봤다시피 아까 뭐 홀수가 나올 확률 해가지고 6분의 3 이런 거 있잖아. 맞잖아. 그래서 보통은 2분의 1, 뭐 3분의 1 이러면서 1보다 작은 숫자가 나온단 말이야. 보통 확률은 1보다 작은 숫자가 나와. 그리고 0보다 큰 숫자가 나오는데 0보다 큰 숫자가 나오는데 특별히 0이 될 때도 있고 1이 될 때도 있어. 오케이? 그러면은 어쨌든 확률은 0과 1 사이에 있는 숫자 중에 하나가 될 건데, 그럼 확률이 0이란 뜻은 뭘까 이거지? 확률이 그러면 1이란 뜻은 뭘까 이건데, 방금 이걸로 얘기해볼게. 봐봐. 주사위를 한 개 던져서 7이 나올 확률 이렇게 물어봤다. 오케이? 그러면 분모에 뭐 들어가니? 그치? 1, 2, 3, 4, 5, 6 6가지 있으니까 6분의 7이 나온 경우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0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럼 이게 빵이지, 확률이. 그래서 확률이 빵이란 이야기는 절대 7이 나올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건이 발생하지 않는다 이 뜻이란 말이야. 확률이 0이라는 뜻이 뭐라고? 그 해당 사건이 발생하지 않는다. 해당 사건이 나올 가능성이 없다 이 말이에요. 됐지? 좋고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주사위 한 개를 던졌을 때 1에서 6의 눈이 나올 확률 이렇게 물어봤다. 그러면 분모도 6, 분자도 6. 그러니까 1이지. 그러니까 이건 뭐야? 무조건 발생한다 이거지. 무조건 발생하는 사건. 오케이? 그런 거를 확률 1이라고 한다. 맞지요? 자, 요런 주제로 한번 볼게요. 여기 봐요. 여기 봐요. 자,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래. 이건 어떻게 구하냐 이거야. 어떻게 구하냐 <clears throat> 라는 건데, 잘 봐요. 자, 예를 들어줄게. 주사위를 한 개 던졌을 때 1 또는 2의 눈이 나오지 않을 확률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잖아. 뿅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면 실제로 구하면 어떻게 하면 돼? 주사위 한 개 던지면 분모가 뭐 들어감? 1, 2, 3, 4, 5, 6, 6분의 이렇게 될 거 아니야? 1 또는 2가 나오지 않아야 돼. 그럼 뭐뭐뭐뭐 나오면 돼?
3, 4, 5.
3, 4, 5, 6, 4개지. 그리고 분자에 4 하면서 답이 3분의 2예요. 이렇게 찾으면 되잖아. 근데 이거는 또 이렇게 찾아야 된단 말이야. 어떻게 찾아야 되냐면은 전체 확률이 얼마? 무조건 발생할 확률 1이지. 1에서 1 또는 2의 눈이 나올 확률을 빼버리면 돼. 나올 확률 얼마야? 6분의 1 또는 2 나오는 거 두 개지, 두 개. 그럼 이게 답이 1 빼기 3분의 1이니까 3분의 2 나오지. 맞니? 얘랑 얘랑 똑같지요. 그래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1 빼기 어떤 사건이 나올 확률. 오케이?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 이거야. 전체 1에서 나올 확률을 빼버리면 그게 바로 나오지 않을 확률이다. 됐니? 요거 됨. 마지막 내용은 뭐냐면 요거야. 어떤 사건이 봐봐. 나올 확률이랑 사건이 나오지 않을 확률이랑 더하면 얼마게? 이거 더하면 얼마게? 방금 예시로 봐봐. 아까 전에 1 또는 2가 나올 확률이 얼마였지?
모든 경우의 수.
그러니까 1 또는 2가 나올 확률이 얼마였어 아까?
3분의
3분의 1이었죠? 나오지 않을 확률은 3분의 얼마였어? 2였지. 더하면 얼마야?
3분의 4.
1이지 1. 3분의 3, 1. 즉 어떤 사건 하나가 나올 확률이랑 그 사건이 나오지 않을 확률을 더하면 얼마라고? 1이라고. 오케이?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에요. 봐봐. 동전 하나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올 확률이랑 앞면이 나오지 않을 확률이랑 더하면 얼마? 1. 똑같은 거야. 봐봐. 주사위를 한 개 던졌어. 3의 배수가 나올 확률이랑 3의 배수가 나오지 않을 확률이랑 더하면 얼마? 1. 이런 거야 계속. 오케이? 실제 해볼까? <clears throat> 3의 배수가 나올 확률 얼마? 3의 배수 6분의 2, 그지? 3, 6. 나머지 6분의 4겠지 뭐. 그러니까 더하면 1이지. 무조건 나오지요. 맞나요? 이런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다 이겁니다. 문제는 그래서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 <clears throat> 적어도 어쩌고 저쩌고가 나올 확률을 구하세요. 이렇게 나오거든? 이 뭔 소리인지 봐봐. 동전을 3개 던질 겁니다. 3개 던져서 앞면이 적어도 1개 나올 확률은 얼마입니까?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오케이? 동전을 3개 던졌어. 동전 1, 동전 2, 동전 3가 있어. 그러면 앞면이 적어도 1개. 이게 뭔 뜻이야? 앞면이 몇 개란 이야기야?
2, 아니, 6, 아니.
<laughs> 적어도 한 개 의미가 뭐냐고. 한 개 나오거나 두 개 나오거나 세 개 다 나오거나 그 이야기지. 뭐냐? 동전 3개 중에 앞면이 적어도 한 개 나오거나 아니면 두 개 나오거나 세 개 나오거나를 이렇게 표현한다고.
아, 뭔 소리야, 저게. 뭐?
자, 내가 적어줄게. <laughs> 동전 3개 던졌을 때 앞면이 적어도 한 개라는 뜻은 앞면이 한 개 이상 나올 확률이다. 요 뜻이라고. 뭔 말인지 알겠음? 적어도 한 개 나온다는 얘기는 세 개의 동전 중에 앞면이 하나 나오거나 두 개 나오거나 세 개 다 나오거나를 이렇게 표현한다고 말로. 따라왔어? 따라왔어? 오케이. 그럼 봐봐. 이걸 이렇게 풀어도 돼. 실제 1번 하면 동전 앞면이 한 개 나올 때도 있고 2번 두 개 나올 때도 있고 3번 세 개 다 나올 때도 있겠지 뭐. 그래서 각각을 구해서 더해도 돼. 더해도 돼. 너무 귀찮잖아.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렇게 할 거야. 자, 앞면이 적어도 한 개 나올 확률이랑 안 나올 확률이랑 더하면 1이잖아 어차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1 빼기 앞면이 적어도 한 개가 나오지 않을 확률을 구해버리면 그게 바로 이 확률이란 말이야. 이해돼? 이해되고 있어. 잔다. <laughs> 자, 그러면 해볼게. 1 빼기 뭐자는 이야기냐면 앞면이 적어도 한 개도 안 나와야 돼. 그게 뭔 뜻이야? 앞면이 다 하나도 안 나온다는 이야기야. 앞면 빵개라는 이야기야. 그러면 동전 3개 다 뭐 나온다는 이야기?
네.
3개 다 뒷면 나온다는 이야기잖아. 전부 다 뒤 나온다는 이야기지. 그러면 요거 경우의 수 3개 다 했을 때 모든 경우의 수가 얼마입니까?
0,
야, 동전 하나 던졌을 때 경우의 수 뭐야?
1, 2,
2. 여기도 2, 여기도 2니까 동시에 던지면 곱하기지.
6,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8. 8분의 전부 다 뒷면인 거 몇 가지야?
7가
한 가지잖아. D, D, D. 봐봐. 모든 경우의 수가 8인 거 이해돼? 앞뒤, 앞뒤, 앞뒤. 두 개, 두 개, 두 개 있잖아. 곱하면 8. 중에 D, D, D는 하나 있다고. 뭐냐? 그래서 원래 이렇게 하잖아. 앞, 앞, 앞. 요게 한 가지고. <clears throat> 앞, 앞, 뒤. 그 다음에 뭐 앞, 뒤, 막 해서 8개 나온다고 이게. 8개 중에 D, D, D가 있을 거 아니야. D, D, D. 이건 뭐다? 앞면이 하나도 안 나온 거지. 그게 이 뜻이라고. 앞면이 적어도 한 개가 안 나온 거. 즉 다 뒷면인 거 이 말이라고. 그게 여기 한 가지로 딱 발리면 1 빼기 2 하면 그게 8분의 7이지. 그게 뭐라고? 그게 이 확률이라고. 동전 3개 던졌을 때 앞면이 적어도 한 개 나올 확률이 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됐음? 이렇게 풀 거야. 그러니까 나랑 같이 호흡을 해야 돼. 자, <clears throat> 1부터 5까지 카드가 있어요. 그중에 두 장 뽑아서 짝수가 될 확률을 구하래. 그러면 분모는 이거란 말이야. 그냥 1부터 5 중에 두 장 뽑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 이거고, 두 장 뽑았을 때 짝수가 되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 이렇게 하시면 된단 말이야. 그냥 두 장 뽑는 경우의 수. 오케이? 1부터 5까지 중에 두 장을 뽑아 두 자리 자연수 만들 거야. 여기 몇 자리? 몇 개?
5,
5개. 여기 몇 개?
그래서 둘이 동시에니까 곱하지. 여기 20분의 이렇게 들어간다고. 20분의. 오케이? 근데 짝수가 되래. 짝수가 되려면 끝에 자리가 뭐가 돼야 돼? 1의 자리가.
2, 4.
그치? 2 또는 4. 짝수가 돼야 짝수 되는 거지. 뭐냐? 그래서 1번 해가지고 요래 해갖고 2가 오는 경우가 있고 2번 요래해서 4가 오는 경우가 있지. 뭐냐?
네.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럼 요 자리에 몇 개 올 수 있어?
4개.
그렇지? 2 빼고 4개. 그럼 이거 4가지 경우가 있을 거고 여기도 4 빼고 4개 있지. 그래서 총 더하면 8개가 있지. 뭐냐? 그래서 20분의 8 해가지고 이게 5분의 2입니다. 이게 답이라고. 따라왔어? 자, 또 봐봐. 0부터 5까지 6장 중에 2장 뽑을 거야. 그럼 분모가 이거라고 그냥. 6장, 요 6장 중에 2장 뽑아서 두 자리 자연수 만든다지 지금.
네.
그래서 6장 중에 2장 뽑아서 두 자리 자연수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 들어가면 되고 그 중에 특별히 30 이하인 경우의 수가 여기 들어가면 돼. 됐지? 그래서 모든 경우의 수부터 해본다 이거야. 모든 경우의 수. 두 자리 자연수 만드는 거니까 여기 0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러니까 몇 장? 5개 곱하기 이제 0 포함해서 몇 개?
5장.
그 5개. 25분의 이렇게 하겠지. 됐지? 25분의 0 빼고 5개, 이제 다시 0 포함해서 5개. 그 중에 30 이하가 되려면은 30 이하가 되고 싶어. 그럼 4 또는 5가 여기 들어오면 돼, 안 돼? 첫째 자리에 4 또는 5가 들어오면 안 되잖아. 뭐냐? 그러면 3부터 될 거 아니야? 3 혹은 2 혹은 1 요거밖에 없겠지? 할 수 있는 게. 그럼 30 이하니까 30 포함일 거 아니야? 30 되는 거 딱 한 가지 있겠지? 뭐냐? 그 외에는 없지. 그 다음에 20은 2 옆에 아무거나 다 와도 되잖아. 그럼 30 이하 되잖아. 2 빼고 몇 장 있어?
6장.
총 6장이니까 5가지 있겠지. 그지? 1 빼고 여기도 5가지 있겠지? 따라왔어?
네.
그럼 다 더하면 되지. 그럼 11 여기 답이라고. 4명 중에 2명의 대의원을 뽑을 거야. 이게 그냥 모든 경우의 수야. 오케이? 그랬을 때 해당 경우는 뭐냐면 병이 뽑히는 놈, 그게 해당 경우야. 그래서 모든 경우의 수분에 해당 경우의 수 할 건데 모든 경우의 수 할 때 4명 중 2명의 대의원 뽑는 거 하면 되잖아. 4명 중에 2명의 대의원 어떻게 뽑아? 여기 몇 명?
네?
여기 4명, 그지? 한 명 뽑혔어. 여기 몇 명?
3명.
근데 자격이 같잖아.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자격이 같으면 나누기 2 하지. 지난 시간에 하던 거잖아. AB나 BA나 똑같잖아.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얼마야? 6분의 이렇게 하는 거지. 맞나요? 자, 그럼 모든 경우에서 구했고 그 다음에 병이 뽑혀야 돼. 그럼 대충 한 명 병이 뽑혔다 쳐. 그럼 옆에 몇 명 올 수 있냐고? 3명. 3 이렇게. 오케이? 6분의 3. 따라왔어?
자, 그 다음에 이 문제 봐. 5명 있대. 남자 3명, 여자 2명. 대표 2명을 뽑을 거야. 이게 모든 경우의 수라고. 오케이? 5명 중에 2명 뽑는 거 모든 경우의 수고, 그 다음에 해당 사건의 경우의 수는 남녀 중에서 1명씩 뽑는 거. 그거 하면 돼. 그래서 모든 경우에서 분모부터 찾는다잉. 그럼 5명 중에서 대표 2명 뽑을 거야. 여기 몇 명 올 수 있어?
5.
5 곱하기 4 한 다음에 나누기?
2분.
나누기 2. 그지? 그럼 이게 얼마야? 10분의 이렇게 하는 거지. 맞죠? 10분의 한 다음에 자, 남녀 각 한 명씩 뽑혀야 돼. 맞지? 그럼 여기 남자 한 명 뽑고 여자 한 명 뽑자 이거야. 이제 남자 한 명 뽑힐 <laughs> 경우의 수 몇 개 있음?
3개.
3명 곱하기 여자.
2개.
이게 답이야 그냥. 오케이.
약분하셔야죠.
약분하셔서 5분의 3이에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지요. 이것도 2분의 1이에요. 이렇게 약분하시고.
아, 졸려.
이것도 봐. 이것도 봐. 이것도 모든 경우의 수가 뭐냐 이거야. 3번, 1번도 A, B, C, D, E 5명 있는데 얘들이 일렬로 설 거야. 그게 모든 경우의 수라고. 됐음? 5명이 서는 거 그게 모든 경우의 수. 그러니까 뭐야?
5 곱하기 3.
그게 5, 4, 3, 2, 1 하면 되지. 그 중에 E가 맨 뒤에 선대. 그럼 따다다다닥 E 이거 아니야? 맞아? 그럼 요것만 세면 되잖아. 요 자리에 들어가는 거. 그럼 뭐 하면 돼?
4, 3, 2.
4, 3, 1. 그치? 요거 하시면 되고. 그럼 약분도 재밌게 해. 이렇게 4, 3, 2, 1, 4, 3, 2, 1 날리면 되잖아. 그치? 그럼 답이 5분의 1.
오케이.
3명, 2명. 어쨌든 또 5명 있어. 5명 있는데 5명이 줄 설 건데 그게 모든 경우수라고. 5명이 줄 서는 것 뿐에 여자끼리 이웃하는 게 여기로 들어가면 된다고?
그럼 이것도 보면 5, 4, 3.
그치? 분모 5, 4, 3, 1. 3, 2, 1. 분의 여자끼리 이웃해야 된대. 여자 1, 여자 2. 이웃했어. 그 다음 남자가 하나, 둘, 셋 더 있잖아. 그럼 분자가 뭐야?
4, 3, 1.
그래서 4, 3, 2, 1 한 다음에 곱하기 뭐?
곱하기 해야 돼요?
곱하기 해야 되지. 애들도 자리 바꿀 수 있잖아.
아, 맞나. 아, 2.
곱하기 2. 여기까지 해야지, 그지? 지난 시간에 하던 거잖아, 이거. 그럼 이게 4, 3, 2, 1, 4, 3, 2, 1 약분하고 5분의 2 남았지. 이렇게. 주사위 두 개 던졌어.
그럼 36분의 4야?
그치?
네, 9분의 1.
그래, 36분 4 맞아. 자, 봐, 빨리. 자, 주사위 두 개 던졌어. 그럼 모든 경우의 수가 일단 얼마야?
36.
그래, 36이 6 곱하기 6이니까. 36분에 해놓고 보는 거야. 그 다음에 저 첫 번째 주사위에서 나온 눈을 X, 두 번째 주사위에 나온 눈을 Y라 했으니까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 뭐 1부터 6까지 넣어보면 되는데, 할 때 봐봐. Y 앞에 붙은 숫자가 있잖아. 네. 그럼 Y 얼마 넣으면 Y가 훨씬 커지지, 이쪽이. 그러니까 숫자 넣을 때 X부터 넣는 것보다는 Y에 넣는 게 좋단 말이야. 뭔 얘기냐면 Y가 1일 때 생각해 보는 거야. Y가 1일 때. 그럼 여기 실제로 2 되는 거지. 2 곱하기 1이니까. 2를 살짝 넘겨봐. 그럼 얼마야?
6 빼기 2니까 얼마야?
4.
그러니까 지금 뭔 말인지 알고 있어? 이렇게 되는 거? 그럼 x가 4보다 작지? 그럼 뭐 돼? 4보다 작은 거.
1, 2, 3. 1, 2, 3.
1, 2, 3. 그지? 1,1, 2,1, 3,1 이렇게 세 개 된다고? 뭐냐? y가 1일 때는 이렇게 세 가지 있어. Y가 2일 때는 그러면 x 더하기 2 곱하기 2는 4지. 이게 6보다 작다. 넘기면은 x가 2보다 작다니까. 2보다 작은 거 하나밖에 없지. 2밖에 없지. 그럼 3 되면 x 더하기 6이 6보다 작다 이거니까 x가 0보다 작다 이거잖아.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여기부터 넘는 거. 여기 하나, 둘, 셋, 네 가지밖에 없다고. 답이 9분의 1. 요렇게롬 찾으시면 된다. 야, 파란 공 7개 있는데 한 개 꺼내는데 파란 공 나올 확률이래. 야, 파란 공 7개 중에 꺼내는데 파란 공 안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지? 확률 얼마야 이거? 1. 이거는 주사위 2개 던져서 합이 1 나올 수 있어 없어?
안 되죠.
없지? 1, 1만 해도 2잖아 합이 벌써. 그러니까 무조건 0이지 이게 확률. 간단한 거고. 자, 일단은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 50개 중에 불량품 6개래. 그러면 여기서 판단할 수 있는 게 이거지. 불량품 뽑을 확률이 얼마야? 50분의 6이지. 맞아. 근데 합격이 나올 확률이래. 합격이 나올 확률이래. 불량 아니면 합격이잖아. 무조건. 맞아. 그럼 전체 확률 1에서 불량이 나올 확률 얘를 빼버리면 된다고. 그럼 이게 50분의 뭐야 44야? 그럼 이게 25분의 22 이렇게 나오겠죠? 맞니요? 근데 이거 봐봐. 두 개 주사위 던져서 10 이하가 나올 확률이래. 아, 뭐냐? <laughs> 두 개 주사위 던져서 10 이하 나올. 두 개 주사위면 전체 경우의 수 얼마야? 36분의 이렇게 하겠지. 맞니? 6 곱하기 6. 중에 10 이하가 나오는 거 세도 돼. 세도 되는데 한 세월 걸릴 거 아니야. 얼마 많아? 10이 되는 거, 9가 되는 거, 8이 되는 거. 더럽게 많잖아. 언제 다 해? 그러니까 귀찮다 이거야. 그래서 10 이하 말고 10보다 큰 거 뭐 있어? 11 또는 12밖에 없을 거 아니야. 더해서 되는 게. 6, 6이 최고 크니까. 11 되는 게 뭐 있음?
5, 6, 6.
그렇지. 5, 6이나 6, 5밖에 없지. 12 되는 게 6, 6밖에 없지. 요 세 가지밖에 없잖아. 10보다 큰 게 합이. 맞냐? 그래서 이렇게 36분의 3 해놓고 1에서 빼버리면 어떻게 돼? 무조건 10 이하가 될 확률 되는 거지. 전체 확률에서 10보다 클 확률을 빼버리면 10보다 작을 확률이 된다고. 됐음? 전체 확률에서 합이 10보다 클 확률을 빼면 10 이하가 될 확률이 된다. 그래서 36분의 이게 얼마지? 33 해서 이게 12분의 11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세 개의 동전 중에 적어도 한 개는 앞면이래. 그럼 뭐 할 거야? 1 빼기 모두 뭐 나오는 거? 모두 뒷면인 거. 이거 빼면 되잖아. 맞지? 그래서 1 빼기 모두 뒷면의 확률. 세 개의 동전 던졌을 때 모든 경우의 수는?
1.
모든 경우의 수.
아, 8.
8분의 다 뒷면 나오는 거 몇 가지 있어?
1.
한 가지밖에 없지. 뒤뒤뒤 한 가지. 그러니까 1 빼기 8분의 1에서 8분의 7 이렇게 끝난단 말이야. 이것도 봐. 적어도 한 명이 남학생 될 확률이다 라고 하면 1 빼기 뭐 하면 돼? 에헤이. 자, 적어도 한 명은 남학생 1 확률 구하래. 그럼 1 빼기 뭐 하면 돼? 모두 뭐일 확률? 모두 여학생만 뽑을 확률. 오케이? 이거 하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학생 뽑을 확률만 잘 구하면 되잖아. 자, 두 명의 대표를 뽑을 건데 모든 경우의 수가 뭐야? 모든 경우의 수가 첫 번째 자리에 7, 두 번째 자리에 6 해가지고 자격 똑같을 때 어떻게 함? 나누기 2 해줘야 되지. 하면 여기가 21분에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야. 7명 중에 대표 2명 뽑는 게 이거지.
네.
맞아. 21분에 이렇게 한 거야. 그 중에 여자만 2명 뽑아야 된대. 여자만. 여자만 2명 뽑는 경우 뺄 거야. 여기 여자 3명 있으니까 3 곱하기 2 한 다음에 자격 똑같으면 나누기 2. 그러니까 이게 3이지.
네.
그럼 이게 1 빼기 7분의 1 해서 7분의 6.
아, 7.
이렇게 나온다고. 그래서 적어도 한 명 어쩌고저쩌고는 얘가 아닌 경우를 다 빼버리면 된다. 오케이? 이거 잡아주시고.
아, 이렇게 푸는 거구나.